이를 치. 이르다, 도달하다, 다하다, 이루다, 성취하다, 부르다, 보내다, 그만두다, 시작하다. 이를 치자는 이르다나 보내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이를 치자는 이를 지자와 칠복자가 결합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소전에서는 칠복자가 아닌 천천히 걸을 쇠자가 쓰였었습니다. 천천히 걸을 쇠자는 발을 그린 것입니다. 그래서 소전에서의 이를 치자는 이르다라는 뜻의 이를 지자에 천천히 걸을 쇠자를 결합해 발걸음이 어느 지점에 도달했음을 뜻했었습니다. 그러나 해서에서는 천천히 걸을 쇠자가 칠복자로 잘못 바뀌면서 본래의 의미를 알기 어렵게 되었습니다.